안녕하세요. 원페이지북입니다. 오늘은 크리스토퍼 팔머의 브레인 에너지입니다. 머릿말, 모든 정신질환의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다. 정신과 의사로서 저자는 항상 정신질환의 원인에 대한 질문을 받는다고 합니다. 어, 긴 설명은 효과에서는 한계적이고 어, 증상이 계속해서 재발하기 때문에 솔직히 어, 저자 자신도 원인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라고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어, 그것이 이 책을 쓴 이유라고 설명하면서요. 톰이라는 환자가 있는데 어, 케토제닉 식단으로 다이어트를 시도한 후에 체중이 감소가 되고 정신 증상이 호전되는 이런 경험을 하면서 정신질환, 지금까지는 여러 가지 증후군으로 되어 있어서 원인을 모르고 있었는데 어, 새로운 관점으로 뇌대사장애 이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미토콘드리아라고 하고요. 정신건강의 핵심 역할로 모든 정신질환의 공통적인 기저원리를 설명할 수 있더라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기존 치료, 약물이나 심리치료에서 대사의 영향에 중점을 둔 새로운 장기적 치료법 개발 가능성에 대해서 어, 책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일부 모든 정신질환은 연결되어 있, 방법을 바꾸려면 정신건강의 실태부터 알아야 한다라고 하면서 이천십칠 년 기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전 세계 정신질환자가 팔억 명 정도인데 이게 중독을 포함하면 십삼 퍼센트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정신질환이나 중질환 유병률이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고 평생 유병률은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모든 질환, 자폐나 양극성, 에이디에이치디, 우울 가릴 것 없이 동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그렇지만 여기에 대한 원인은 알지 못하고 새로운 의문이 발생하였는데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인 손실이나 사회적인 기능 저하나 이런 것도 있겠지만 다수는 완치가 안 되고 장기적인 효과도 없습니다. 구십 퍼센트 정도는 우울감이, 우울증이 지속되기도 하고요. 치료 저항성 늘어나고 있고 약물이나 다수의 치료 방법도 실패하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 정신질환을 일으키는 원인은 무엇인가를 보면 어, 문제점으로는 위험 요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호르몬이나 생물심리 사회 모형이나 질병 소인 스트레스 모형 여러 가지 원인들을 들고 있는데 단일한 충분 조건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위험 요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 치료법들, 약물이나 심리치료, 경두개 자기자극술, 전기경련요법 등의 치료법들이 있지만 모두 효과적이지 않았던데, 결론적으로 어, 위험 요인이나 뇌 생리학적인 변화나 생체 변화, 이것들을 모두 통합해서 하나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 더 간결한 설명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정신질환의 진단은 증후로 되어 있고 이것의 원인은 모르고 증상에 기반해서 진단을 했었는데, 따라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대부분 대증요법입니다. 원인 치료는 되지 않고요. 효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서 보셨던 것처럼 재발이 많습니다. 어, 따라서 궁극적 목표는 인과 경로를 따라서 어, 이것이 어떤 것인지 규명하고 예방을 해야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신질환에는 반드시 공통경로가 있는데 정신질환이라는 정의부터 모호합니다. 디에스엠이라는 정신질환 진단 기준서를 보면 진단명의 체계가 매우 중요하고, 이것은 실제로 보험이나 뭐 이런, 어, 치료, 연구 등의 필수적인 기반입니다. 하지만 객관적인 검사는 없습니다. 임상적인 판단이나 체크리스트에 주로 의존합니다. 증상들이 이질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성이 굉장히 크고 동일한 진단명이라고 할지라도 환자 간의 증상 차이가 매우 큽니다. 또한 한 가지뿐만 아니라 두 가지 이상의 정신질환을 가진 경우도 굉장히 흔합니다. 뭐 우울증이나 불안증 조합이 매우 흔하고 자폐, 강박, 불안, 기분장애 조합도 빈번합니다. 진단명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변할 수 있습니다. 한 개인의 일생을 거쳐서 에이디에이치디로 진단되었다가 추후에 나이가 들어서 우울증이나 양극성 정동장애, 조현정동장애, 마지막에는 강박이나 중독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환자의 뇌는 하나인데 진단명은 늘어나기만 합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 주요 우울장애나 불안증 같은 경우에는 공통경로가 가능하고 양극성 장애, 조현병, 조현정동장애도 공통경로가 가능합니다. 그 정신증과, 아, 정신증과 신경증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 향후 다양한 정신질환 발병률이 높아지는 자폐와 같은 예도 들 수 있습니다. 모든 정신질환끼리 양방향성이 강하게 존재합니다. 한 개가 발병하면 다른 질환에 발병할 위험이 이에서 삼십 배 정도 증가합니다. 따라서 P-factor, P요인, 공통경로 존재 가능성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라는 의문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과제는 피요인, 공통되는 요인이 무엇인지 정체를 규명하고 통합적인 모델로서 설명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 장은 신체질환도 정신질환과 연관되어 있을 때 이것 또한 강력한 양방향성 관계를 가지고 있어서 공통 경로를 가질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대사장애와 정신질환이 서로 양방향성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뇨병이나 비만, 심혈관계 질환 이런 것들이 신경학적 장애와 같이 유병될 가능성이 있고 알츠하이머병이나 뇌전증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모든 장애들, 정신이나 대사장애, 신경학적 장애들이 서로 각자 양방향성 관계를 가지고 있고 원인은 단순한 생활습관 차이가 아니고 생물학적인 공통 경로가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 어, 기력 부족이나 동기 저하가 의지의 문제가 아니고 혹 대사의 문제일지도 모르겠다. 따라서 정신장애, 뇌의 대사장애일 가능성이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에서는 뇌에너지 이론이라는 이 공통적인 피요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 장 정신질환은 대사 문제에서 온다. 핵심 주제는 정신질환이 뇌 대사장애라는 것입니다. 대사 문제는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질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뇌에너지 이론의 특징은 어, 대사 이상은 정신질환 이외에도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 신경질환까지 연관되어 있고 여러 가지 위험 요인들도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에 대한 치료법들도 대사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대사의 본질, 어, 메타볼리즘, 세포 에너지를 생산하고 활용하는 과정입니다. 앞서 모든 진화는 공진화다에서 미토콘드리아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다뤘던 것을 기억하실 수 있, 있으실 겁니다. 세포 기능은 에너지 상태에 따라 좌우됩니다. 대사 문제는 따라서 에너지 문제이기 때문에 신체와 뇌의 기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저하되어 있으면 어, 증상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뇌와 에너지, 뇌는 에너지 소모량이 가장 큽니다. 한 사분의 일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사 문제 시 뇌에서 다양한 증상 발생이 가능하게, 가능하게 됩니다. 교통 흐름으로 비유할 수 있는데 자동차를 세포라고 하면 세포라고 하고 도로를 신체 시스템이라고 하고 사고나 고장을 교통체증이라고 하면 이것은 대사장애 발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신체나 정신 증상이 발생하는 것이죠. 따라서 대사 조절을 통해서 치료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게 됩니다. 육 장 심적 상태와 정신질환을 보시면 정상적 반응은 적응적인 반응입니다. 하지만 정신질환은 뇌 기능의 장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상 반응, 정신질환 구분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대사에 영향을 미칩니다. 투쟁 도피 반응을 하기 때문인데요. 일상적 상황에서는 이 투쟁 도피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짧은 시간에 집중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이것을 일상적 상황에 대비해 보면 굉장한 에너지 낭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투쟁 도피 반응이 만성화되는 만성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에너지 낭비가 계속 지속되는 것이고 이것은 곧 대사장애로 연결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정신질환은 뇌 기능 장애로 볼 수 있습니다. 정신적 증상이 발생하고 이것이 일정 기간 동안, 일정 장기간 동안 지속이 되게 되면 주관적인 고통이나 기능 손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정신질환이 발생하게 되는 세 가지 상황이 있는데 많이 활성화되거나 적게 활성화되거나 기능이 없어지거나, 따라서 정신질환의 복잡성을 뇌 에너지 이론으로 굉장히 심플하게 통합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칠 장에서는 희망의 공통경로 미토콘드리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앞서 교통흐름이라는 비유를 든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여기에서 운전자가 존재하는데 이 운전자가 바로 미토콘드리아다 라고 하면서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원에 대해서는 모든 진화는 공진화다 라는 유튜브 내용을 다시 보시면 굉장히 환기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포 에너지 발전소로 에이티피를 생성하기 때문에 생존에 필수적입니다. 현대의 미토콘드리아 세포핵과 유전자를 공유하고 독립성을 일부 유지하면서 우리 몸에 일 경계 이상의 엄청난 수가 있습니다. 어, 기능은 에이티피를 대량으로 생산하고 세포 내 이동도 가능하고 신속하게 에이디피, 에이디피에서 에이티피로 재활용도 가능하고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곳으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정상 동작의 필요 조건은 에너지가 충분하다면 세포를 활성화되는 데 도움이 되지만 부족하다면 기능 정지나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어, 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이나 조절에 관여하고 합성, 방출, 재흡수까지 관여합니다. 시냅스의 필수적인 존재이고 미토콘드리아가 없으면 이 신경 전달 물질이 방출할 수도 없습니다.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에 미토콘드리아가 통제를 할 수 있습니다. 세포 자살이, 자살에도 미토콘드리아가 이 세포 자살을 유도해서 건강한 조직을 유지하게 하고, 어, 여러 가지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세포 기능의 조율자로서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 신호, 조율, 유지 이런 것을 다 관여함으로써 생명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세포의 운전자라고 할 수 있겠죠. 미토콘드리아와 뇌 에너지 불균형을 보시면, 어, 뇌 영상 연구에서 정신질환 환자는 과활성, 저활성화된 영역을 볼 수 있는데 이 차이의 원인은 뇌 에너지가 불균형하다, 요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능 부전의 원인으로는 에이티피가 부족하거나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거나 칼슘 조절에 장애가 있거나 구조를 유지하기가 어려울 때로 볼 수 있습니다. 진단 패러다임의 변화가 필요한데 기존 진단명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저자가 제안하는 것으로는 대사성 뇌 기능 부전이다 라는 개념으로 통합하면 좋겠다. 따라서 정신질환은 뇌에너지 장애, 대사장애이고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회복하면 효과적으로 치료가 가능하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부 뇌에너지 이론이 가져올 혁명을 보시면 구 장 문제의 원인과 대처 방법 찾기. 대사는 교통의 흐름이고 미토콘드리아는 운전자이기 때문에 대사 문제는 미토콘드리아 문제일 수 있고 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증상이 확산되는 이유는 한 영역에서 시작된 문제가 피드백 고리로 점점 퍼지기 때문입니다. 마치 교통사고가 나면 어, 연달아서 교통체증이 일어나는 것처럼 어, 증상은 확산됩니다. 어, 치료 접근으로는 해로운 요인을 제거하고 불균형을 바로잡고 대사를 증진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치료는 충분히 이해한 뒤에 시작해야 하고 성급하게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어, 개인에게 맞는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 장에서 가족력의 영향을 얼마나 받을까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인간 유전체 프로젝트의 결과 유전자 분석으로 정신질환 원인 규명을 시도했으나 성공적 사례가 적었다고 합니다. 정신질환과 의미 있는 유전자는 어, 굉장히 수도 많고 해서 거의 없다라고 봐도 된다고 합니다. 유전자, 대사, 미토콘드리아 관계를 봤을 때 결국 뇌 에너지 문제가 정신질환 발병 경로일 가능성이 크다. 후생 유전은 유전자 발현을 조절, 조절하는 온오프 스위치인데 환경 스트레스, 식습관 등이 후생 유전적 변화를 유도합니다. 이것은 후대에도 전달 가능성이 있습니다. 같은 모델의 차라도 운전 환경이나 관리에 따라 성능이 다르듯이 인간도 유전자보다 환경이나 미토콘드리아 상태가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신경 전달 물질과 정신과 약의 효과를 보시면 어, 미토콘드리아와 앞서 잠깐 보셨던 것처럼 서로 피드 순환 관계가 있는데 미토콘드리아는 신경전달 물질을 생성하고 조절하며 신경전달 물질은 미토콘드리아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세로토닌 같은 경우에는 에이티피를 촉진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수면을 조절하고 트립토판 키뉴레닌 경로를 통해서 어, 에이티피 활용할 수 있는 엔에이디를 생성합니다. 도파민도 에이티피를 촉진하죠. 에스에스알아이의 약효 발현 기간이 보통 이 주에서 육 주 정도로 설명을 하는데 이유는 미토콘드리아가 생합성 및 대사 개선에 걸리는 시간하고 거의 맞아 떨어집니다.
왜 같은 약이 다양한 정신질환에 사용되는지는 미토콘드리아 기능 억제로 과흥분된 세포를 진정시키는 것이 치료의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다양한 정신질환에서 활용이 가능하게 된 것이죠. 대사장애 약과 정신건강 효과를 보시면 스타틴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염증이나 미토콘드리아 기능 억제로 과흥분된 세포를 진정시키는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호르몬과 대사 조절자를 보시면 호르몬은 화학, 멀리까지 갈 수 있는 화학적 전령으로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후생 유전 변화에 영향을 미칩니다. 코르티솔이 대표적인 스트레스 호르몬인데 미토콘드리아에서 생성이 시작되고 작용이 끝납니다. 인슐린 또한 미토콘드리아가 분비를 조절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있을 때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지며 정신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에스트로겐도 생성에 미토콘드리아가 관여합니다. 갑상샘 호르몬도 대사의 끝판왕으로 미토콘드리아의 활성화나 생합성을 촉진하며 치료 시에 대사가 증진될 수 있고 미토콘드리아의 건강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호르몬 요법은 정신건강에 긍정적인, 부정적인 영향 모두 가능한데 따라서 개인별 맞춤 접근이 필요합니다. 염증에 있어서도 우리 생존의 필수 프로세스로 감염원과 싸우고 손상을 회복시키는 스트레스 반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염증이 발생하면 해당 영역에 혈류가 증가합니다. 따라서 에너지 소모가 많아지고 이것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세포의 자원이 줄어듭니다. 고강도의 염증 시에 무기력, 의욕 저하, 기분 변화가 가능합니다. 어, 심리적 상태도 염증을 유발하는데요. 외로움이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면역세포 활성을 변화시켜서 만성 저간, 저강 염증 상태를 일으킵니다. 이것은 정신질환, 심혈관, 조기 사망까지 연관되어 있습니다. 또한 만성염증이 감염, 알레르기, 자가면역질환 이런 것들이 정신질환 발병률을 높이고 어, 염증과 미토콘드리아 관계를 보시면 미토콘드리아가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데 염증이 기능을 떨어뜨리거나 기능이 떨어지면 추가 염증을 유발시켜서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또한 태아기의 염증은 자폐 위험을 증가시키기도 합니다. 염증 억제 치료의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항산화제나 소염제 이런 것보다는 생활습관 개선이 핵심으로 식습관이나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을 해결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면과 일주기 리듬을 보시면 이 수면도 미토콘드리아에 영향을 미쳐서 여러 가지 기능을 하게 됩니다. 미토콘드리아와 뇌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이 있는데 붉은 빛은 에이티피를 생성을 증가시키고 푸른 빛은 활성산소를 증가시켜서 어, 과도한 빛에 노출되는 것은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따라서 뇌 광생물 변조, 요거는 근적외선 치료인데요. 이비인후과 가면 가끔 코에 어, 빨간색 적외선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증진시키고 염증을 감소시키고 뇌 가소성을 증가시킵니다. 따라서 이러한 여러 가지 경우를 봐서 수면을 충분히 가지는 것이 어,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회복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식습관도 뇌 에너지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신경회로의 중첩 구조를 보시면 식욕과 중독회로가 중첩되어 있습니다. 술과 담배, 마약과 동일회로고 외로움은 배고픔과 회로가 겹칩니다. 기분과 체중에 동시 관여 회로가 있습니다. 어, 가공식품과 정크푸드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다 아시는 내용이다시피 트랜스지방산은 심혈관 질환, 우울, 알츠하이머병과 연관되어 있고, 가공 탄수화물과 설탕을 과다하게 사용하면 혈당이 높아지게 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되어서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산화 스트레스도 증가되고 이것은 인지기능의 저하, 우울감, 불안을 증가시키며 아밀로이드를 축적시켜서 알츠하이머, 알츠하이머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어, 따라서 여기에는 케토제닉 식단이 추천할 만한 강력한 사례라고 하면서 뇌전증에 케토제닉 식단이 항경련 효과가 있었, 치료 저항성 정신질환 개선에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알츠하이머 병의 임상에서도 긍정적인 경과가 있고, 케토제닉 식단을 하면 미토콘드리아 파지도 증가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저하되며 염증도 줄어들더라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인상적인데 실제로 이럴 수 있을까라는 밀드레드의 사례를 들고 있는데요. 조현병을 오십 년, 오십여 년 동안 어, 병력을 가지고 있는데 칠십 세에 케토제닉 식단을 도입한 후에 완전 관해가 됐더라. 체중을 칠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하고 약물을 중단시키고, 어, 후견인으로 독립할 수 있었다. 희망적인 변화가 가능한 예로 이러한 사례도 들고 있습니다. 약물과 알코올이 정신질환을 일으키는 원리를 보시면, 어, 케토제닉 식단의 경우, 어, 케토식과 술 동시 사용은 위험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 약물, 알코올과 관련된 얘기는 이전 도파민 네이션에서 충분히 전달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대사와 미토콘드리아에 영향을 모두 미치고 금단 증상도 에너지 시스템을 악화시키는 변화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십칠 장 운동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없다라는 장에서는 조현병 우울증 환자 중 운동에도 증상이 지속되는 사례가 있는데 왜 효과가 차이가 나는가? 이것은 인슐린 저항성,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 기능 저하 때문이다. 어, 따라서 세포, 세포 수준에서 운동을 힘들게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대사 기능이 저하된 상태에서 무리하면 위험, 위험하고 이것을 차근차근 식습관 개선부터 시작해서 운동까지 천천히 단계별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삶의 목적이 갖는 힘도 있습니다. 삶의 목적은 건강한 대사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고 이 삶의 목적을 상실하는 것이 만성 스트레스 증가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조기 사망률 증가에도 어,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종교나 영성 같은 부분도 긍정적인 영향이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뇌에너지 이론으로 살펴보는 기존 치료법을 보시면 뇌에너지 이론의 공통점으로는 대사 미토콘드리아에 영향을 준다. 따라서 전기경련요법, 그 다음에 경두개 자기자극술과 치료법들은 미토콘드리아의 활성을 증가시키고 뉴런과 뉴런 사이에 시냅스를 형성하는 것에 도움을 주고 최대 삼 개월까지 효과를 지속시켰더라. 산화 스트레스도 개선할 수 있고 염증을 감소시키며 신경 가소성을 증가시키고 정상 미토콘드리아의 수도 증가시키더라. 따라서 전기경련요법, 경두개 자기자극술, 미주신경 자극술, 뇌수술 같은 것들은 중증 치료 저항성 정신질환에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그 대사치료를 차근차근 하는 방법을 보시면 대사치료 접근법, 모든 어떤 치료들이 잘 해결되지 않고 치료 저항성으로 남아있을 때, 꽃이 피지 않을 때 환경을 바꿔야 된다. 마치 이것은 섬망치료법과 유사한데 섬망에 대한 원인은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 다룰 수 있는 통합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단순한 해결법으로 해결이 되지 않는 것이고 현실은 개인의 맞춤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원인 불명인 여러 가지 도움이 있고 개인별로 증상이나 개인의 어떤 식습관이나 운동적인 운동의 양이나 이런 운동의 종류나 이런 것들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원인들을 통합적으로 접근해야 되지만 결국에 미토콘드리아 기능 개선이 핵심이다. 요것을 준수하면서 명심하면서 치료, 대사치료 계획에 접근하면 되겠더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핵심 결론은 대사치료는 통합적 접근으로서 단일해법이 아니고 개인 맞춤, 단기적 적용, 전문가 협업이 필수적으로 지속적으로 자기 돌봄과 개선이 필요합니다. 뇌에너지 이론은 정신건강을 뇌대사장애로 본 것으로 대사와 미토콘드리아 정상화를 통해서 뇌에너지를 회복시키고 증상을 개선시키는 것입니다. 적용 범위가 어, 대사질환, 뭐 심혈관계 질환, 알츠하이머 치매, 뇌전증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정신질환들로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는 정신과 질환에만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가정의학과적 지식, 내과적인 지식도 충분히 갖춰야 되겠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 책을 마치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페이지 북이었습니다.